저는 이제 추세추종 음, 대표 투자전략 전문가 여승재 전문가이고요. 뭐 방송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은 이 생각대로 되는 일보다 생각대로 안 되는 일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좋은 기업으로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좋은 기업으로 듣고 또는 알고서 싼 가격 <laughs> 또 뭐 혹은 뭐 싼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를 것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매수를 했는데 어, 결과는 또 생각과 같지 않았을 때 대응을 하는 투자자하고 대응을 하지 못하는 투자자의 결과는 또 분명히 다를 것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주제가 되는 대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또 시장, 지수 이런 부분들도 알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들 좀 설명을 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종목들 살펴보면서 어떤 대응 기준을 가지고 대응을 했을 때 좀 바람직한지 이런 부분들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어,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것서부터 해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시장의 상황, 시황이죠. 시황, 음, 시장의 상황, 그 연준의 통화정책, 어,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뭐 글로벌 증시, 글로벌 금융시장, 글로벌 금융시장은 항상, 항상, 어, 미국 연준, 연방준비은행의 통화정책에 항상 귀를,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금리라는 것이 물론 이 유럽의 이씨비도 있지만 금리, 금리는 채권, 그리고 환, 외환, 환율, 환율에 영향을 미치죠. 채권 시장의 금리, 환율, 이 모든 것이 기업 실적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기업의 실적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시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연준의 통화정책이 어떤 방향이냐를 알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부 이제 비둘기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 연준의 통화정책에 있어서 긴축은 어떻게 되는 거죠? 긴축. 그 코로나 팬데믹 이후 양적 완화를 무제한 양적 완화 시행하고 그 이후에 이제 긴축에 들어갔잖아요. 긴축. 긴축에 들어가면서 증시가 굉장히 어려웠죠. 어려웠는데 긴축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죠? 긴축. 사실상 이제 종료됐죠. 종료. 긴축, 종료, 긴축, 종료. 종료 이후에 이제 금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인하를 할 것이냐, 현재 수준의 오 퍼센트대 금리를 언제까지 유지를 할 것이냐, 여기에 이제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시장에서는 빨리 인하를, 조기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는데 연준에서는 아직까지 음, 그, 그런 기대감을 좀 차단하는 입장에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기대하는 금리 수준, 금리 인하 횟수, 이런 부분들하고 실제로 연준에서의 통화정책 경로 요 부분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 괴리, 괴리가 있죠. 괴리. 그래서 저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질 때마다 육 회의 금리 인상은 오바다. 금리 인하, 인상이 아니라 인하. 여섯 번의 금리 인하는 시장이 오버하고 있는 거다. 기대감을 낮출 필요가 있다. 기본 베이스는 삼 회, 연준에서 얘기하고 있는 삼 회의 금리 인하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시장을 보는 것이 필요하다 라는 말을 여러 번 드려왔어요. 시장, 지금 지나고 보니까 시장의 금리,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근데 금, 금리 인하 기대감 이전에는 뭐예요? 긴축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었죠. 긴축 종료를 언제 할 거냐, 언제 할 거냐. 이, 이 긴축 종료에 대한 기대감도 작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연준에서 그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으면 조정을 받죠. 조정을 받고 다시 기대감이 꿈틀꿈틀하면 다시 올라가고, 올라가다가 기대감을 차단하면 또 다시 조정받고. 그런데 어, 긴축 종료하는 시점에 대해서 연준의, 어, 연준이 시사하는 것을 간과하고 그 기대감에 편승해서 매수에 들어갔으면 조정받을 때 괴롭고, 아니야, 이건 기대감에 의한 거품이야, 여기서 따라가면 안 돼, 여기서는 오히려 매도를 해야 돼, 매도 대응을 하고, 그 매도 대응을 한 이후에 실망감에 지수가 내려왔, 내려왔을 때, 주가가 내려왔을 때 언젠간 긴축은 종료된다. 언젠간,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긴축은 종료될 수밖에 없다. 왜? 역사가 그걸 증명해주고 있으니까. 그잖아요. 조정받았을 때 나눠서 매수하고, 매수 대응이죠. 또 기대감에 올라갈 때 아직 연준에서는 종료를 생각 고려하고 있지 않은데, 이건 또 기대감이야, 거품이야, 매도로 대응하고, 이게 대응에 아주 바람직한 음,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말, 그런 요런 대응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해드리는 시황 뉴스는 그냥 단순히 아침 증권방송에서 얘기하는 거, 그리고 한국경제, 매일경제 등 해서 언론, 언론에 나온 소식, 물론 이제 그 소식들도 포함이 되지만 거기에서, 어, 좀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도 포함을 해서 제가 전달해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런 부분들 잘 꼼꼼하게 생-, 음, 살펴보시면 시장이, 아, 현재 위험자산을 선호하려는지 아니면 회피하려는지 아니면 관망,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 요 정도는 좀 파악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이십사 년 미 연준 금리 인하 시대감은, 기대감은 낮아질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시장의 기대감과 연준의 실제, 어, 그 인하, 시사하는 인하 횟수, 요 괴리가 좁아질 필요가 있다 라는 것이 되겠고요. 이제 삼월 금리 인하 전망은 이제 소멸이 됐습니다. 십이월 달서부터 해가지고 삼월 조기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은 이제 점차 완화되어져서 기대감이 낮아지더니 급기야 올해 일월 달, 이월 달 와서는 소멸이 됐죠. 삼월 금리 결정은 동결로 되고 있습니다. 동결. 삼월은 동결. 동결 가능성을 어, 그 씨엠이 최대 선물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은 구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동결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그 삼월 금리 인하 전망은 소멸이 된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시장에 기반영이 돼 있습니다. 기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삼월 금리 동결한다고 해서 시장이 뭐 더 이상 실망해서 경기를 일으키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중요한 것은 삼월 에프오엠씨 통화정책회의에서 어떤 시사를 할 거냐는 거죠. 어떤 신호를 줄 것이냐. 요게 더 중요한 내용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미 연준의 주요 인사들의 이제 연설도 계속 이제 나오게 될 텐데, 누구누구가 뭐 매파적인 발언을 했다. 그럼 또 시장이 또 좀 반응을 보이잖아요. 뭐 매파적인 얘기를 했다 그러면 시장이 조금 가라앉고, 또 누가 비둘기적인 얘기를 했다 그러면 시장이 또 이제 조금 살아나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이제 사실인데요. 그 연준의 주요 인사들 발언 잘 보시면은요, 아, 파월 연준 의장, 파월 의장의 발언도 중요한데, 그 대표적인 매파 인사는 누구인지, 또 대표적인 비둘기 인사는 누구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파악하실 필요도 있어요. 제가 이제 주간 국제금융 주요 이슈 및 전망 해가지고 매주 월요일 날 전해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면 어, 연은 총재들, 연준의 주요 인사들 연설이 뭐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전달해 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 몇, 며칠 날 누가 연설이 예정이 되어져 있는데 이 사람이 매파적 성향의 인사야. 그러면 어떤 대응이 효과적일까요? 만약에 대표적인 매파인 뉴욕 연은 총재가 오늘이 이십일 일인데 이십이 일 연설이 예정되어져 있다. 네, 만약, 만약 대표적인 매파 인사가 뉴욕 연은 총재인데 뉴욕 연은 총재의 연설이 이십이 일 날 예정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오늘 주가가 올랐어. 이십일 일 오늘 주가가 좋았어요. 시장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대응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이십이 일 날 예정돼 있으면은 시차에 의해서 영향은 이십삼 일 날 줄 거 아니에요. 그쵸? 이십삼 일 날 줄 거란 말이에요. 오늘 시장 좋았어요. 일단 오늘은 보유죠? 그리고 내일, 내일도 시장이 좋아. 그럼 내일 막 추격 매수해요? 매수 들어가? 아, 시장 좋아. 일단 고!
어, 못 먹어도 고 일단 찔러봐. 매수합니까? 모르면 매수하는 거죠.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뉴욕 연은 총재가 금리 인하 꿈도 꾸지 말라고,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김칫국 마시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침을 탁 뱉어버립니다. 그럼 누구 탓을 하겠어요? 아, 저 빌어먹을 왜 저딴 말을 해가지고 하필 내가 샀는데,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해드리는, 음, 내용들 잘 보시면 <clears throat> 요 정도는 좀 파악을 하고, 어, 아, 지금 시장이 괜찮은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이번 주 여승재 전문가가 여는 인사들 연설이 다수 예정돼 있다 그랬는데 누구누구가 얘기를 하는 거지? 어라? 뉴욕 연은 총재가 연설을 하네? 야, 조금 기다려 봐야 되겠다. 얘가 얘기해가지고 내려오면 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또 반대로 어, 대표적인 비둘기적인 인사가 시카고 연은 총재에 있습니다. 요번에도 어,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를 발표했을 때 그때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좀 긍정적인 얘기를 해줬어요. 씨피아이, 우리가 주목해서 보는 것은 씨피아이가 아니라 피씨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옐런 재무장관과 함께 시장을 좀 달래주는 비둘기적인 얘기를 좀 해줬었습니다. 시장이 막 안 좋아요. 지수가 답답하고, 어, 고구마 백 개 먹은 것처럼 답답하게 움직이지도 않고, 음, 개별 종목들도 희마리도 없고 외국인은 팔고 있고. 근데, 어, 오늘 저녁에 시카고 연은 총재 연설이 예정돼 있네. 그럼 조금, 어, 추가 매수 요런 계획 잡아가지고 잡아넣, 잡아놔 볼까? 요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죠. 요런 부분들이 유연하게 시장을 대응하는 기준을 잡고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제가 일예를 들어드린 것 뿐이고요. 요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일일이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저는 다 감안을 해서 시장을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 대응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삼월 에프오엠씨 통화정책회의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채팅창을 통해서 제 기억으로는 한 두 번 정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이제 삼월 금리 인하 전망이 소멸됐습니다 라고 이제 여기 적어놨는데, 어, 연준에서 일 년에 통화정책회의를 총 여덟 번을 합니다. 총 팔 회에 걸쳐서 통화정책회의를 해요. 금리 결정을 합니다. 그럼 일월 달에 했어요. 그리고 이제 삼월 예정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오월에 있습니다. 오월에 있고 유월에 있고 칠월에 있고 팔월 건너뛰고 구월 달에 있고 십일월에 있고 십이월에 있어요. 올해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연준의 통화정책회의는 일, 삼, 오, 육, 칠, 구, 십일, 십이 이렇게 총 팔 회의 통화정책회의가 예정되어, 예정되어져 있는데 일월은 지나갔고 삼월도 이제 곧 다가오죠. 삼월 중순에 있, 말경에 있어요. 삼월 말경에. 삼월 동결. 지금 인하 얘기하죠. 인하, 금리 인하. 그럼 언제 할 거냐? 세 번, 연준에서 세 번 인하를 시사하고 있는데, 시사하고 있는데, 그럼 이 세 번을 언제 할 거냐? 언제? 삼월 동결? 그러면은 남은 건 오, 육, 칠, 구, 십일, 십이. 여섯 번 남은 거잖아요. 여섯 번. 그쵸? 여섯 번. 여기까지가 상반기죠? 오, 여기까지가 상반기, 상반기, 하반기, 상하. 제가 올해 증시를 상저하고로 말씀을 드렸어요. 상저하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상반기에는 두 번 남은 거잖아요. 두 번. 삼월은 동결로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 그죠? 삼월은 동결로 확실시 되고 있고, 상반기에 오월, 유월 두 번의 회의가 남아있고, 하반기에 이제 네 번의 회의가 남아있어요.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아마 며칠 전에 전에 어젠가 채팅창으로 드린 것 같기도 한데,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은 빠르면, 빠르면 오월에 하지 않겠느냐? 오월에 인하를 오월에 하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전문 예, 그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시장에서 대세로 굳어지는, 음, 대세, 대세로 굳어지는 거는 칠월입니다. 칠월. 칠월에 인하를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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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할 것이다. 시작할 것이다. 그러면 세 번을 인하를 하는데 세 번을 스트레이트로 할 거냐? 연달아서, 연달아서 칠, 구, 십일 뭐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할 거냐? 아니면 칠월 하고 구월 건너뛰고 십일월, 십이월 할 거냐? 아니면 칠월 안 하고 구, 십일, 십이 할 거냐? 요런 이제 가정을, 시나리오를 세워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오월, 빠르면 오월도 할 수 있다 어, 라고 블룸버그 통신에서는 얘기를 하고, 전문가를 인용, 전문가 말을 인용해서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어, 지금 시장 상황이 그렇지가 않아요. 오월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오월. 지금 벌써 뭐죠? 지난해 이제 사 분기 미국 지디피가 연율 삼 점 삼 퍼센트 나오면서 시장이 예상한 이 퍼센트를 웃돌았죠. 그리고 일월 비농업 고용도 삼십오만 명 넘으면서 월가 예상을 뛰어넘었었고, 또 지난주에 나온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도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월가 예상치보다 이제 이 점 구 퍼센트 위로 서프라이즈한 결과가 나왔고, 또 근원 씨피아이도 삼 점 구 퍼센트 오르면서 예상치 웃돌았고, 생산자 물가지수도 예상치를 웃돌았죠. 이러면서 어, 일각에서는 야, 다시 인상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다시 인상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물론 삼월까지, 삼월 에프오엠씨 전에 나오는 씨피아이 또 고용지표 이런 부분들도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뭐 제 생각에, 제 생각에는 오월은 좀 힘들지 않겠느냐. 지표가 정말 급격하게 나빠지지 않는 이상, 지표가 급격하게 나빠지지 않는 이상 오월은 좀 힘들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금리 인하가 점점 뒤로 늦춰진다고 해서 또 변동성이 또 확대될 것이냐, 저는 또 그렇게도 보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 시티그룹에서 발표하는 이제 서프라이즈 지수가 있어요. 경기 서프라이즈 지수, 제가 이 밑에 적어놨는데, 이 경기 서프라이즈 지수가 올해 미국 일월 달에 마이너스 이 점 사 포인트를 찍고 있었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사 포인트. 근데 이월 달 들어서 사십 점 구 퍼센트, 사십 점 구 포인트로 훅 급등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경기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경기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유로존도 십이월 달에 마이너스 사십육 점 영 포인트에서 지금 삼십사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중국도, 중국 지금 되게 안 좋다 그러잖아요. 경기 부양에 막 공산당이 집중을 하고 있는 형국인데, 중국도 일월 마이너스 십구 점 사에서 이월 달 들어서 십 점 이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십구 점 사에서 플러스 십 점 이까지 올라와 있는 좀 회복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 중국에서 오 년 만기 엘피알, 이 대출 우대금리 또 이십오 비피 인하를 결정을 하기도 했고요. 이런 부분들 전반적인 상황을 좀 고려해 보면 금리 인하가 조금 이제 뒤로 늦춰진다 하더라도 또 이제 밑으로 곤두박질 치는 변동성 확대되는 시장이 나타날 가능성은 좀 적다. 이 경기 모멘텀, 서프라이즈 지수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봤을 땐 또 밑으로 내려가면 또 하방 경직성을 보일 만한 근거도 좀 내재돼 있다. 저는 그렇게 좀 해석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조정 시 매수는 여전히 유효하다. 다만 매수할 때 무엇을 매수할 거냐, 요 부분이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좀 해서 말씀드리면, 어, 지금 페드워치상 연내 금리 인하 횟수가 씨피아이 발표 전에 연 육 회에서 현재 사 회로 컨센서스가 좀 변화가 됐습니다. 시장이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어, 여섯 번 금리 인하 기대를 하고 있다가 두 번이 줄어든 사 회로 컨센서스 예상치 변화를 좀 보이고 있고요. 삼월 동결 가능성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십 퍼센트가 됩니다. 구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오월, 유월 동결 가능성이 일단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칠월 시작을 좀 높게 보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부분. 그래서 연내 삼, 사 회 인하의 가정이, 가정이죠, 지금 가정 칠십오, 삼 회 인하를 하면 칠십오 비피예요. 칠십오, 영 점 이오씩 해가지고 이십오 비피씩 인하를 삼, 세 번 하면 칠십오 비피가 됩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 근데 시장은 여기에 플러스 한 번을 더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백 비피가 되겠죠? 백 비피. 그쵸? 그러면 칠월부터 시작하면 칠, 구, 십일, 십이 네 번의 금리 인하가, 금리 인하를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시장에서는. 요게 어떻게 이제 가정이 바뀔지, 요게 이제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좀 판가름이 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 지수, 어, 흐름을 봤을 때 미국 증시, 음, 또 한국 증시 좀 디커플링 되는 모습도 간간히 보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의 디-, 기대감이 또 막 어떤, 음, 요인에 의해서, 어떤 변수에 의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올라간다. 혹은 또 다음 주, 다음 주 이십육 일 발표 예정인 기업 value 프로그램, 이런 요인에 의해서 또 강세를 보인다. 요럴 때 섣불리, 섣불리 묻지마식으로 추격 매수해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잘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대신 반대로 어떤 특별한 악재 없이, 특별한 악재 없이 그냥 단순 실망감, 기대 실망, 기대의 반대가 되는 실망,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조정을 좀 받는다면 그것은 충분히 매수의 관점에서 대응할 수 있다. 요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해서 코스피 지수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일월달, 음, 올해 일월달 개장하면서, 개장하면서 제가 무료방에도 월봉 차트 띄워드렸어요. 일월달, 일월달 개장하면서, 자, 여기는 무엇입니까? 저항입니다. 라고 띄워드렸습니다. 작년 십일월 달 이제 급 반등이 일어났어요. 음, 종가상 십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십이월 달에 음, 종가상 사 점 칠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코스피 지수의 히스토리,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면, 음, 이 십팔 개월 동안 이십일 년 칠월부터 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십팔 개월 동안 조정 추세를 보였어요. 무엇 때문에? 긴축 때문에, 긴축 때문에 조정의 추세를 보였습니다. 조정의 추세를 보였고, 아, 요 부분이 이제, 아, 할 만큼 했다. 이제는 긴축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었죠. 여기 이십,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이 올라간 건 뭐예요? 어, 종료에 대한 긴축 종료. 아, 이젠 할 만큼 한 거 아니야? 어, 더 이상 금리 인상은 어렵지 않겠어? 종료에 대한, 긴축 종료에 대한 기대감. 이, 이때 아마 다들 허걱 하셨을 거예요. 요때 에, 구, 십, 아니, 팔, 구, 십, 팔, 구, 십, 팔월, 구월, 시월 세 달 이렇게 내려 꽂힐 때 다들 또 한숨 많이 푹푹, 저도 머리가 지끈지끈 좀 아팠던 시장이죠. 요게 뭐예요? 실망감이죠. 실망감. 그죠? 실망감. 실망감이었고, 아, 이제 이제 긴축 종료 기정사실화 되면서, 아, 이제부터는 또 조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여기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국내 증시는 무엇이 있었어요? 이제 그 공매도 금지, 공매도 금지, 그리고, 어, 기업 value-up 프로그램, 이런 부분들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영향이 올해 이월까지 된 거죠. 요렇게 이월 달에 기업 value-up 프로그램 요 부분 일월 말서부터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잘 이제 살펴보면 지지와 저항을 좀 파악을 할 수가 있다. 긴축이 종료가 되긴 했지만 인하를 한 건 아니잖아요. 아직 인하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죠. 금리 인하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에 오른다 하더라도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제 코스피 지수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는 건데요. 여기 이제 주봉으로 좀 넘겨 볼게요. 현재는 이제 저항에 막혀 있습니다. 회원님들 저항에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는 특히 이제 코스피 지수에 영향을 많이 주고받는 사이즈 큰, 시총 사이즈가 큰 대형주들 올라갈 때 따라가는 거는 이미 조금 늦었죠. 특히 뭐 금융주 중에서 이제 저퍼주 관련된 애들, 어, 모르겠어요. 다음 주 이십육일 날 저퍼주 관련해 가지고 강세를 나타냈던 금융주, 음, 하고 또 현대차, 현기차 이런 쪽들 어떤 반응이 나올지 좀 이제 관심이 좀 주목이 되긴 합니다. 주봉 차트를 조금 돌려놓고 보면은 과매도 신호가 작년에 있었고 과매도 신호 때 굉장히 좀 중요했었습니다. 요때가 이십이 년 주봉 차트에서 과매도 신호가 떴을 때 좀 집중하시라는 말을 좀 여러 차례 드린 게 기억이 나고요. 아, 현재 이제 주봉 차트상에서 요게 이제 좀 막혀 있는데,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 하면 요게 이제 이천칠백 선 부근에서 좀 막혀 있는데 환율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 회원님들. 연준의 통화정책 금리의 변화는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고 했습니까? 채권, 당연히 채권 시장하고 외환 시장에 이제 영향을 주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원달러 환율, 또 위안화 환율에 또 주식 시장이 영향을 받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환율 차트를 좀 같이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음, 환율 차트를 이렇게 따로 보여드리면 이 환율 차트랑 코스피 지수 차트하고 완전히 이제 뭐 커플링 동조화된 흐름을 보이는 건 아니고 조금 차이는 있어요. 조금 차이는 있지만 큰 흐름 면에서 굉장히 유효한 기준을 제공을 합니다. 환율 차트가 보시면 시월 달에, 작년 시월에 과매도에 빠졌죠. 작년 시월 초 그리고 시월 말일 삼십일일 과매도에 두 번 빠졌어요. 과매도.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 시월에 엄청난 원화 약세를 보인 거죠. 그쵸? 그리고 어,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환율이 급격하게 또 강세를 내려오면서 강세를 보입니다. 그게 또 십일월 달에 과매도 수 신호를 풀어내면서 급반등을 이끌어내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시면 지수의 지지와 저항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좀 파악하는데 용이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요. 저는 이렇게 업종 차트에 과매수 과매도 신호를 기술적으로 지표를 추가를 해서 보고 있고 또 간혹 캡처를 해서 보여드리기도 하는데요. 이런 과매도 신호 외에도 저는 차트에 여러 이렇게 종합주가지수 차트에 환율을 겹쳐서 표시를 할 수도 있어요. 차트 기능을 좀 잘 살펴보시면 겹치기 요 기능이 다 지원이 아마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겹쳐놓고 보시는 것도 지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 좀 참고해서 보여드리는데, 음, 환율이 천삼백 원 이하로 좀 내려와 주면 좋겠는데, 근데 얘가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요. 달러 애가 유럽이 워낙 비리비리 하다 보니까 달러가 생각만큼 좀 내려오지를 않습니다. 달러가 좀 내려와 주면 국내 증시에 외국인 수급에도, 지금 외국인 수급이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거 아닌데 좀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전반적으로 외국인 수급이 개선되어지려면 달러, 원달러 환율, 달러 환율이 좀 원화 강세가 좀 필요해 보인다. 요 얘기까지 좀 첨언을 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종합 지수까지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은 어, 방향성을 좀 탐색하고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향성을 확실히 잡지는 못했고 방향성을 좀 탐색하고 있다. 그래서 언제까지? 삼월 에프오엠씨 그 부근 해서까지는 좀 방향성을 좀 탐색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매수를 뭐 못하는 건 아니에요. 제발 한 번에 훅 담그지 마시고 차근차근 매수 가격을 어떻게 나눠서 진행할 건지 이런 계획을 잘 세워서 진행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는 걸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